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이차저차의 권팀장입니다. 자, 오늘 차량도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 자, 삼천만 원 중반대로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차량 이천이십 년 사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이십 년식 등록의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기본 옵션 자체만으로도 너무 좋죠. 사륜구동, 반자율 주행, 어라운드뷰, 전동 트렁크, 에이치유디와 같은 옵션 기본, 거기다 고스트 도어 클로징까지도 모두 기본인데요. 자, 추가 옵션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바로 뒷좌석 편의 옵션인 컴포트 패키지, 거기다 듀얼 모니터까지 들어가 있는 아주 옵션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은 다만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운전석 쪽 문, 그리고 조수석 쪽 문, 조수석 뒤 핸들을 교환한 차량입니다. 하지만 엔진 쪽 주요 골격 쪽으로는 아무 지장 없습니다. 주행에 일절 지장 없는 교환 부위를 가지고 있고요. 당연히 누유 없는 성능 올 양호, 그리고 신차 보증이 끝나기 전 불과 한 달 전이죠. 전 차주분께서 싹 다 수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미미, 플러그, 하체 모두 손봐 놓으셨습니다. 손볼 데가 전혀 없는 아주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시운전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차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차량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 년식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 외관 컬러는 대형차의 상징과도 같죠? 검정색 차량이고요. 깔끔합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라이트입니다. 풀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라이트 상태 보시다시피 깨끗하고요. 앞범퍼 상태 또한 깔끔합니다. 기스나 찌그러진 부위 없는 깨끗한 전면 범퍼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그릴 상태 또한 깨끗하죠. 크롬 손상 없이 깨끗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전면 그릴입니다. 자, 전방에 레이더 센서판 보이십니다. 스마트 센스팩 반자율 주행 확인 가능하시고요. 어라운드뷰 전방 카메라 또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본닛 상태 또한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스톤 칩 찾아보기 힘드시죠? 아주 깨끗한 상태의 본닛입니다. 자, 기스 하나 없이 깔끔합니다. 자, 측면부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부분 역시나 너무너무 깔끔한 상태 확인 가능하십니다. 문콕 기스 일절 없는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자, 오늘의 차량 또한 이중접합 창글라스 기본입니다. 자, 거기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죠. 전좌석 도어 고스트 도어 클로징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휠 보겠습니다. 십구 인치 휠이고요. 휠 상태 너무 깨끗하죠. 제가 휠 복원 따로 안 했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아주 깨끗이 타셨기 때문에 휠기스 하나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타이어 상태 또한 좋습니다. 타이어 교체한 지 일 년도 안 되셨습니다. 아주 깔끔한 상태의 타이어와 휠, 그리고 뒷바퀴 마찬가지로 휠 깨끗하죠. 휠기스 없습니다. 타이어 마찬가지로 약 칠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자, 트렁크 부분 보겠습니다. 자, 트렁크 상단부도 장기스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하단 테일 램프와 뒷범퍼 상태 또한 깨끗합니다. 기스 하나 없는 깔끔한 상태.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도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내부 공간입니다. 자, 매트 깔고 깨끗이 사용하였습니다. 자, 트렁크 자체만으로도 깨끗하고요. 이렇게 매트 커버 벗겨보셔도 오염된 흔적 일절 안 보이시죠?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습니다. 자, 닫아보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도 아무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측면부 부분입니다. 자, 운전석 쪽과 마찬가지로 상태 너무 깨끗하죠. 문콕 기스 하나 없이 깔끔하고요. 휠 마찬가지로 휠기스 하나도 없습니다. 아주 깔끔한 휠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외관 상태 다 살펴드렸습니다. 자, 검정색 외관 거기다 아주 깔끔한 차량 상태입니다. 휠기스 하나 없고요. 외관 상태 너무 훌륭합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실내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 내장재 컬러는 바로 블랙입니다. 자, 관리하기 너무 쉽죠? 자, 깨끗한 상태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어 손잡이 옆으로는 메모리 시트 확인하실 수 있고요. 버튼 모두 깨끗합니다. 까진 흔적 일절 없고요. 손잡이 역시나 손상 오염 없는 깨끗한 가죽 트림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거기다 오늘 차량 렉시콘 사운드 기본입니다. 자, 시트 보겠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또한 상당히 훌륭합니다. 손상 오염 없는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조수석 마찬가지로 시트 컨디션 너무 좋죠. 깨끗한 시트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시트 하단부에는 이렇게 전동 익스텐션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밑으로도 전동식 telescopic. 자, 좌측에는 후측방 경보, 차선 유지 보조장치, 전자 파킹 시스템, ambient 무드 조명 확인 가능하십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도 너무너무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손상 오염 일절 없습니다. 옆 창문에는 전동식 커튼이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뒷좌석 시트 상태 또한 상당히 훌륭합니다. 아주 깨끗한 뒷좌석 시트. 자, 반대쪽 마찬가지로 시트 너무 깨끗하죠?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차량은 뒷좌석 완전 풀옵션 차량이었습니다. 자, 먼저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죠. 전동 시트, rest 기능 모두 사용하실 수 있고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모두 쓰실 수 있습니다. 거기다 디아이에스 갖추고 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죠. 뒷좌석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차량 탑승해서 차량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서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행거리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만 칠천팔백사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약 십만 칠천대에 주행한 차량입니다. 누유 없는 성능 올 양호, 그리고 신차 보증 끝나기 전에 수리 완벽해 놓은 아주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side view 보셔야겠죠. 왼쪽 그리고 오른쪽 모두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합니다. 가죽 손상 없는 깨끗한 핸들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왼쪽에 리모컨도 깨끗하죠. 핸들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자, 우측에는 스마트 센스팩입니다. 반자율주행, 보험료 할인 모두 가능합니다. 자, 센터 fascia 보겠습니다. 정품 터치식 대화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방 카메라 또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의 버튼들도 까짐이 없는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기어 노브 상태도 너무 깨끗하죠. 왼쪽에는 이렇게 around view와 주차 보조장치, 그리고 stop and go, auto hold, drive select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우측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디아이에스도 갖추고 있습니다. 앞좌석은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모두 기본, 핸들 열선, 거기다 후방 리어 전동 커튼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스마트 키도 이렇게 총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쪽에도 메모리 시트 기능 갖추고 있습니다. 상단에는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자, 거기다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에 에이치유디죠. 에이치유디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실내까지 다 살펴드렸습니다. 자, 프리미엄 럭셔리 옵션 좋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 또한 너무 실속 있고요. 거기다 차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내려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은요, 이천이십 년 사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기본 옵션 자체만으로도 출중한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사륜구동 반자율주행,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에이치유디, 거기다 고스트 도어 클로징까지도 모두 기본. 자, 그런데 추가 옵션 확인하셨죠? 바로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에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되어 있는 아주 옵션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었습니다. 운전석 쪽 문과 조수석 쪽 문, 그리고 조수석 뒤 핸들을 교환했습니다. 하지만 엔진 쪽 주요 골격 쪽으로는 아무 이상 없는, 주행에는 일절 지장 없습니다. 교환 부위였고요. 거기다 누유 없는 성능 올 양호, 보증 끝나기 전에 전 차주분께서 수리 정말 많이 해놓으셨습니다. 플러그, 하체, 미미와 같은 부분들 모두 수리해 놓은 누유 일절 없는 아주 상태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정비 내역서 모두 보관 중이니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거기다 오늘 차량 이렇게 옵션도 좋고 상태도 좋은데 가격까지도 너무 가성비가 있었죠. 삼천만 원 중반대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 차 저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거리 머신 분들도 탁송 홈 서비스 모두 가능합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항상 좋은 차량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차저차 권팀장이었습니다.